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이천십육 학년도 사관학교 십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문제인데요. 자, 일 번의 포인트를 보시면 was하고 were입니다. 이런 경우는 지금 시제는 같고 수만 다르죠. 자, 그럼 수일치 문제인데, 자, 동사 자리이니까 앞쪽이 모두 다 보시면 동사 앞쪽이 다 주어가 되겠고요. 주어가 또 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어 있지만 핵심 명사를 찾으셔야 되겠죠. 핵심 명사인 the reward 자체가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동사인 was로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B번을 보시면 하나는 관계 대명사, 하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니까 관계부사가 되겠죠. 자, 관계 대명사나 관계부사는 모두 다 선행사를 앞쪽에 두고 있기 때문에, 자, 선행사가 있는 걸 확인하셨으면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 scoring이라는 주어가 나오고 이형식 동사의 보어인 형용사도 나오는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관계부사 역할을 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C번 포인트를 볼게요. 자, C번 포인트에서는 앞쪽에 이렇게 without이라는 전치사, 자, 그리고 another goal이라는 명사, 즉 이 전치사의 목적어를 끼고 뒤에 분사가 나오는 형태인데, 자, 분사의 경우는 보통 ing, 피피로 알고 있는데 being이 있다라고 하시면 being은 사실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즉 분사 자리이면서 분사의 능수동을 묻는 문제다라고 보시고요. 분사의 능수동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유무만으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스코어는 타동사로 보통 많이 쓰이기 때문에 보통 자타공존이지만 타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목적어 유무를 보시고 목적어 뒤에 없기 때문에 being scored라는 형태의 분사, 이 수동 분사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번은 was라는 단수동사, B번은 in which란 형태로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인 관계부사, 자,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고 뒤에는 수동분사인 being scored를 고르셔서 정답 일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